자, 이어서 우리가 또 안전자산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 자, 골드에 관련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유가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뉴욕 증시도 악재보다는 호재에 더욱더 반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골드에 관련해서는 최근에 좀 매력도가 떨어졌다라는 말이 좀 있던데 우리 김보스타님께서는 앞으로 골드에 관련해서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 골드 차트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골드 차트를 한번 우리 MC님이 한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 해외선물 일단 차트를 무조건 봐야 돼요.
네.
안 보면, 예, 뭐 백날 얘기해봐야 이게 차트를 안 보면 이게 말이 안 나오고 그 사람들이 잘 머릿속에 지금 뭐 어느 정도 수준이 잘 모르는데, 일단 골드 보시면은 이제 저는 이제 물론 골드가 하락할 거라고 <laughs> 얘기는 했는데 하락은 많이 안 했어요.
네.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가적으로 이제 골드가 하락하지 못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뭐냐면 달러가 밀리고 있어요.
네.
예. 그럼 골드가 떨어지고 싶은데 못 떨어지고 있어요. 예, 저는 약간 요 생각을 좀 해보면서 달러가 저는 이제 달러가 단기적으로 좀 이제 바닥을 치고 나오면 그때 이제 골드가 좀 밀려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좀 시간은 좀 요연하다. 아직까지는 달러가 밀리는 부분이 좀 더 먼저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좀 골드 횡보 박스권 그냥 딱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골드 횡보 박스권이니까 뭐 크게 신경 안 쓰시고 트레이딩 하실 때 박스권 트레이딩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 박스권 트레이딩의 자세한 박스 전략은 제가 주는 것보다 제 김본앤 에이지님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팍스 경제TV 김본 노란톡 메신저 이렇게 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팍스 김본 치시면 예, 제 에이지 시스템 스타님이 잘 골드에 대해서 박스권 전략 아마 얘기를 잘 해드릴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팍스의 김본 꼭 검색하셔가지고요. 같이 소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설아스타님께서는 골드의 방향성 어떻게 보세요?
네, 골드 같은 경우는 2015년부터 정말 꾸준하게 상승세를 이제 보여줬기 때문에 상승 피로감이 상당히 누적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네.
또 코로나19 사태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은 위험자산 쪽에 이제 수요가 높아지면서 안전자산의 조정이 좀 불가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1800달러대 정도에서 이제 시장 반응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저항 라인을 크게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다시 한번 조정세가 좀 강하게 나타날 수 있어서 일단 1800선까지는 일시적으로 매수를 좀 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1800선에서는 시장 관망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이 내용들을 토대로 우리 글로벌 투자 상품 현재 추천 픽까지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롱숏 투자 아이디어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김보스타님께서는 좀 코멘트, 어떤 코멘트 가지고 나오셨을까요?
네, 뭐 롱숏 투자 아이디어.
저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네.
예, 천연가스에 대해서. 아, 처음에 얘기를 안 했군요. 마이크 테스트 할 때 얘기했네요. 제가 마이크 테스트 할 때 천연가스 얘기 죽어라 했는데, <laughs> 예, 천연가스는 이제 실제 방송에서는 얘기를 안 했고요. 지금 이제 얘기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 자, 유가가 오르고 있어요. 유가가 오르고 있는데, 유가가 오르고 있는 건 뭐냐? 아까 시추공수 보셨잖아요. 시추공수가 888개에서 250개로 확 떨어졌는데, 그러면 우리 천연가스는 그러면 뭔 상관이냐? 자, 시추공을 파면요, 미국에 이제 그 미국은 텍사스 이런 데 땅에 아무 데나 가서 깃발 딱 꽂아서 막 파다 보면 석유가 나와요. 물론 석유가 흘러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 셰일층에 이렇게 섞여 있는데, 근데 그거 팍 파다 보면 냄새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막 가스 냄새가 나요. 그게 천연가스입니다. 예. 그러니까 즉 오일 파면, 예, 오일도 나오고 천연가스도 나오고 둘 다 나와요. 저 미국 가서 살고 싶어요. 저 미국 가서 텍사스에서 땅이나 좀 사서 좀 거기서 좀 캐서 살고 싶은데, 뭐 지금 캐면 이제 적자겠죠, 지금은. 근데 일단은 뭐 그래서 그러면 결국 시추공수가 줄었다는 얘기는 오일도 반등하겠지만 천연가스도 반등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천연가스를 항간에 이제 하수인 분들이 천연가스를 일반 ETF를 추천해 놓고 천연가스 선물로 연동되는 ETF 추천해 놓고 막 그런 분들이 그래요. 막 이거 하면 수익 날 거다. 계속 끌고 가면 수익 날 거다. 예, 지금 그렇게 계속 끌고 가셨다가 지금 다 실패했거든요. 왜냐하면 롤오버 비용이 드니까. 예, 그런 분들 얘기를 좀 안 들었으면 좋겠고 제 얘기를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자, 그럼 제가 이제 천연가스 관련된 ETF 3종 세트를 오늘 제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연가스 뭐 첫 번째. 자, 천연가스, 자, 해외 주식 딱 걸어놓고요. 미국 ETF예요. 미국, 우리나라 ETF 하지 마세요. 우리나라 ETF는 다 천연가스 선물로 다 연동돼 있으니까 롤오버 비용이 많이 들어요. 오래 들고 있으면 손실 난다는 얘기예요. 자, 아무리 올라봐야 오래 두고 손실이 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하나씩 미국 주식 딱 펼쳐놓고 미국 클릭해놓고 코드로 심볼이거든요. 미국 심볼, 어느 증권사 심볼이라고 돼 있기도 합니다. UNG를 치십시오. UNG를 치면요, 이렇게 UNG를 딱 치면은 나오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UNL을 치십시오. 예, UNL을 치면 여기 또 나오죠. 예, 이걸 다 옆으로 넣어놓고, 자, 마지막으로 FCG. 예, F, 아이고, 잠시만요. FCG 이렇게 검색을 치면은 이렇게 종목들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미국 천연가스 관련 ETF인데, 자, UNG입니다. 자, UNG 차트가 지금 보이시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차트인데, 지금 UNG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전략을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UNG 미국 ETF고요. 천연가스 관련 상품이고 방향은 매수입니다. 진입단가는 그냥 고민하지 말고 그냥 당장 현재가로 들어가자. 예, 현재가로 들어가자 얘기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손절 단가를 일단 손절단가를 좀 어떻게 잡으셔야 되냐면 손절단가를 약간 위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손절가 잘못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은 손절단가가 일단 제가 지금 잡은 단가는 한 11.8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차트가 좀 잘못됐는지 단가가 좀 다르네요. <laughs> 일단 예, 그리고 1차 목표가 19.60. 제가 요건 다시 노란통 메신저 올려드릴게요. 2차 목표가 24.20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딱 아까 UNG는 한 달만 들고 계셔야 돼요. 한 달만, 딱 한 달만. 그 UNL입니다. 두 번째는 UNL인데 이건 도대체 뭐가 다르냐? 똑같아요. 미국 ETF고 천연가스고 방향은 매수고 진입가도 또 역시 마찬가지로 현재가로 그냥 매수 그냥 과감하게 눌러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이제 손절단가가 7.85달러 단 중기미로 가야 됩니다. 중기. 이 정도 아까 UNG는 한 달만 보는 거고요. UNL은 중기로 보셔야 돼요. 중기로. 한 몇 달, 세네 달 정도. 자, 목표가는 한 9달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1차로. 2차 목표가는 10.40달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UNG 대비해서 이 UNL은 12개월 균등으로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롤오버 비용이 뭐 아예 없다는 건 아닌데 상당히 좀 덜해요. 덜하기 때문에 오래 보유하기 딱 알맞는 그런 ETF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래 보유해서 크게 손해보지 않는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오래 보유해서 단 하나라도 손해보지 않는 그런 천연가스 관련 ETF 하나 소개시켜 드리는데 그게 코드 심볼이 FCG입니다. FCG. 자, 밑에 거고요. FCG 보시면 아시겠지만 FCG 이미 많이 올라왔어요. 자, 미국 ETF 천연가스의 생산, 천연가스를 시추하는 기업들이에요. 이 기업들에 투자하는 건데 물론 천연가스 시추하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관련 에너지 섹터 기업들을 많이 투자합니다만은 이 ETF는 중장기 보유가 가능합니다. 자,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중장기 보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이 석유 기업이 신규 유정 손익분기점 50달러라고 봤을 때 천연가스 역시 시추가 급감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 반드시 우리는 약간 중장기로 보시면은 올해 10월까지 보자. 단 하나의 문제점. 중국이 갑자기 미국이 천연가스를 안 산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그때는 매도하십시오. 그거 하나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천연가스 관련 ETF에 관련해서 말씀해 주셔서 UNG, UNL, FCG까지 오늘 이렇게 코멘트 말씀 들어봤고요. 우리 설아스타님께서는 오늘 어떤 코멘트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일 준비했는데요.
네.
일단 방향은 매수 쪽 보도록 하고요. 제가 초저녁에 이제 이 부분을 넘겨드렸는데 이미 시가를 넘겨가지고 좀 매수세가 좀 터진 상태예요.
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진입 가격을 정해드리면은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32.50달러에서 한번 진입하셔도 괜찮고요.
네.
다시 한번 눌렸을 때 32.20도 괜찮고 시가까지 내려왔을 때 감사합니다 하고 시가에서 다시 들어가셔도 괜찮고요. 그래서 그쵸, 수익, 그쵸.
이미 매수를 했다면 수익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예.
그래서 방향은 매수 쪽으로 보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35달러까지는 무난하게 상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crude oil의 매수 방향성으로 우리 설아스타님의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톡앤스탁 이렇게 진행해봤고요. 우리가 짧게 시간이 조금 남았네요. 우리 내일장에 관련해서 우리 김본스타님께 좀 짧게 말씀 들어볼까요?
네, 내일장은 뭐 일단 미국이 Memorial Day 휴장이 곧 있다는 부분 반드시 좀 생각하시고요.
네.
일단 내일하고 내일 모레장에서 어느 정도 좀 시세를 좀 낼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그 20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가 있었잖아요. 그 20대 국회 참 많이들 노셨고, 예, 많이들 일 많이 안 하셨잖아요, 되게. 근데 마지막이라도 그래도 일 조금이라도 해서 끝나서 오늘 그 카드 관련, 그 공인인증서 폐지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했는데 그 부분 잘 참고하셔가지고, 근데 그 급등한 종목들이 공인인증서를 하고 있는 회사들이거든요. 예, 그 회사들이 과연 이게 뉴스 나오고 나서 계속 갈까라는 부분 잘 생각해 보시면, 아, 매도해야 될 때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다. 저는 약간 요 얘기를 좀 추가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빠르게 톡앤스탁 시청자 퀴즈 한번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답은 1번 그린 뉴딜이었습니다. 자, 오늘 퀴즈 정답자 2215님, 그리고 8765님, 그리고 9754님께서 차지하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이 톡앤스탁 트럼프가 살 종목에 출연해 주신 우리 김본의 AG 시스템 스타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노란톡 메신저의 검색 버튼을 꾹 누르시고 팍스경제TV 김본의 AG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이 국내 선물부터 해외 선물까지 모든 투자와 매매에 대한 가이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또한 우리 함께 해주셨던 아름다운 설아스타님 역시 국내 선물부터 이 해외 선물까지 관련해서 많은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노란톡 메신저의 오픈 채팅 검색창에 이 팍스경제TV 이 설화라고 이렇게 눌러서 검색하셔서 입장해 주시면요. 많은 소통 가능합니다. 자, 다양한 방법들로 투자 수익 거두실 수 있게 소통하실 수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트럼프가 살 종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8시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